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자, 디아블로 IP를 모바일로 즐길 수 있는 디아블로 이모탈 쿠폰 입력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최신 쿠폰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소에 제가 제시한 네이버 라운지 카페 주소에 접속하시면 최신 쿠폰 정보가 간간히 올라오기도 합니다. 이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바로 쿠폰 번호를 제공하지 못해 죄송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쿠폰 등록 방법입니다. 자, 안드로이드는 인게임 화면에서 메인 오른쪽 위에 메뉴에 설정 아이콘을 누르세요. 그리고 계정 탭에 접근하고요. 쿠폰 등록 입력을 하세요. 그리고 아이폰 iOS는 제가 영상에 제시한 주소에 진입하시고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요. 디아블로 4가 굉장히 흥행하고요. 자, 그리고 모바일로도 즐길 수 있는 디아블로 이모탈에도 큰 관심을 가져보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